덕평 일, 이 주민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조은 이장님, 아, 정말 파워포인트로 마을 구석구석을 소개하실 때 감동받았습니다 마을을 이렇게 잘 가꿔주시니 마을이 정말 멋진 덕평 일, 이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한 힘에는 김영애 부녀회장님께서 또 함께 해주시고 권순철 새마을 지도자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마을이 정말 큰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더욱 감사드리는 것은 정석은 노인회장님께서 늘 건강하시게 마을을 또 돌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덕평 일, 이는 마을회관에 보수가 필요하다 그런 말씀 주셨고요 마을 앞에 지금 간판을 설치했는데 그런 것들이 좀 잘 되도록 우리가 해줘야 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렇습니다 덕평 일, 이 마을이 더 잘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.